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응, 응. 아, 씨발, 유령 데려오래!
유령 어떻게 데려와? 아니, 유령을 어떻게 데려와?
보쌈에서 나가야 돼?
여기 있다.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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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고!
어, 뭐야? <laughs>
Great job, everyone.
찾았어, 찾았어, 찾았다고, 찾았어, 끝났어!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응, 응.
Please get the girl.
뭐야?
아, 씨발, 유령 데려오래!
애를 찾아.
Please get the girl.
유령 어떻게 데려와? 아니, 유령을 어떻게 데려와?
여기 있다.
무슨 일이야?
보쌈에서 나가야 돼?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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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어, 뭐야? <laughs>
Great job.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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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고, 찾았어, 끝났어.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응, 응.
뭐야?
아, 씨발, 유령 데려오래!
애를
유령 어떻게 데려와? 아니, 유령을 어떻게 데려와?
여기 있다.
보쌈에서 나가야 돼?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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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고!
어, 뭐야? <laughs>
Great job, everyone.
찾았어, 찾았어, 찾았다고, 찾았어, 끝났어, 끝났어.
예요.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응, 응.
Please get the girl and bring her to the van.
뭐야? 애를 찾아.
아, 씨발, 유령 데려오래!
유령 어떻게 데려와? 아니, 유령을 어떻게 데려와?
여기 있다.
보쌈에서 나가야 돼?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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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고!
어, 뭐야?
Great job, everyone. Let's get out of
찾았어, 찾았어, 찾았다고, 찾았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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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냐고, 끝나냐고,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야야야, 끝났다, 끝났다, 집에 갑시다.
here. Running some experiments.
<laughs> 끝났어, 끝났어.
She is really powerful. So for your next job, there was a house that a couple died in, the Withers residence.
아, 유령이 아니었어?
A former pizza delivery man says there's definitely something.
이걸, 깜짝이야.
아, 야.
아, 딸이 유령이.
예.
우리 방 투수가 그러는데 전생에 여자 보쌈에다가 노총각 구원해주는 일을 했나 보죠. 씨.
아, 알겠어.
야, 나 자원봉사하고 살았구나, 전생에. <laughs>
어디서? <laughs>
아, 진짜.